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 무브먼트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지금 현재 흐름이 전체적으로 어떻죠? 너무너무 좋지가 않은 상황이죠. 지금 코인 시장 좀 잘 버티려나 싶었는데 자, 어제부터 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보시면 비트코인도 어제 하루 동안 거의 5% 가까운, 그리고 오늘도 거의 2% 가까운 하락세, 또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역시나 10% 넘는 급락 흐름을 만들어냈었죠. 그로 인해 지금 우리 무브먼트 가족분들 걱정 또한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떨어진다고 해서 계속해서 매도하실 생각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떨어진다 해서 물량을 잡는 것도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계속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현재 위치에서 매도를 하실 거였으면 차라리 좀 올랐을 때 매도하는 게 멘탈적으로도 좀 낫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도를 하시는 게 절대 아니고 조금이나마 자, 조만간 다시금 시장의 회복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좀 올랐을 때 매도하자라는 의미죠. 자, 제가 저번 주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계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682원 이 가격 자리에 현재 저항이 너무나도 크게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급하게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지는 말라고 분명히 제가 제목에도 지금 매수 절대 절대 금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이 코인재벌 채널에 구독 안 누르셨으면 구독, 그리고 제 영상에 좋아요 아직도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딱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우리 무브먼트 종목 어떻게 탈출해야 안전하게 탈출해야 될지, 조금이나마 어떻게 수익을 보고 탈출할 수 있을지 앞으로 가격대 타점 짚어드릴 테니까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여기 580원 이 가격 자리에 저항을 한 번 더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떨어졌을 때 자꾸 물량을 잡을 생각은 버리시고 매도하실 거면 차라리 우리 조금 더 있다가 이왕 기다린 거 좀 더 기다렸다가 매도하자라는 겁니다. 그 뒤에 다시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 흐름, 반등 흐름이 보인다 싶을 때 우리가 그때 물량을 모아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악재들로 인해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 매일매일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무브먼트 가족분들께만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현재 손실 너무나 크시죠. 무브먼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 안에서도 여전히 손실 중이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 이렇게 급등 흐름을 보여줄 코인 안에서 이 손실 조금이나마 복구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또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급등 종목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우리 모두 다 조건 없이 성공하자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린 문자 함께 보시면 3월 22일에 제타체인 종목 매수가는 340원 부근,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65% 수익 시 자율 매도하시라고 고래들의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됐기에 이렇게 한 번도 빠짐없이 급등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정말 이렇게 하루 동안 70% 넘는 급등 흐름을 완벽히 보여주면서 저한테 문자 받으신 우리 모든 가족분들 엄청난 수익 내셨죠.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린 이 목표 수익률에 맞춰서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궁금사항이 있으실 때는 언제든 편하게 문자 주시면 실시간적으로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함께 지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들 매일매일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010-2153-7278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딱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또 이렇게 전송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많은 가족분들이 매일매일 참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분석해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뒤에 많게는 하루 동안 60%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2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역대급 기회, 인생 역전을 현실로 만들어 보실 우리 가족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인 010-2153-7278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딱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우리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엄청난 기회 잡으시고 현재 이 손실들 조금이나마 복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무브먼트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잠깐 아까 또 보여드렸던 저번 주 영상 보시면 제가 계속 물량 모아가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반등이 다시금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앞전 같은 이런 거래량이 터져 주어야 돼요. 그렇지만 주봉상으로도 함께 보시면 지금 거래량 어떤가요? 앞전 신규 상장하고 난 뒤에 너무나도 잠잠할 뿐더러 시장의 악재로 인해 계속해서 하염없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말인 즉슨 현재 추세 자체는 완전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반등이 나오고 가격 상승을 하기 위해선 어차피 뭐다? 앞전보다 더 큰 거래량이 들어와 주어야지만, 그래야지만 이 하락 추세를 멈추고 매물대 소화를 완벽히 거친 뒤에 그때 상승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이 거래 대금이 터져준다라는 거는 돈이 들어온다라는 뜻이죠. 근데 실제로 현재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가 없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브먼트 나쁘다, 앞으로 더 떨어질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차피 수익을 내기 위해선 거래 대금이 터져 주어야지만 그때서야 상승이 나온다라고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우리한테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 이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좋지가 않은 상황이죠. 그 말인 즉슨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확실히 확인했기 때문에 조만간 충분히 반등의 기회는 무조건 나올 거다라고 그나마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회, 반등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최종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떨어진다 해서 물량을 잡으시라는 게 절대 아니고 거래 대금, 이 거래량이 터지는 타이밍, 이 시그널을 포착한 다음에 반등이 나왔을 때 그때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때 모아 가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위치, 앞으로가 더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 그리고 또 매수에 대한 타점 너무 어렵다, 나 혼자 잡기 힘들 것 같다 싶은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2153-7278 그냥 제 휴대폰 번호 저장하신 뒤에 앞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무브먼트의 앞글자 무브라고 두 글자 딱 간단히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한 번 더 반등 추세로 돌렸을 때 무브먼트에 대해 매도하자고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떨어졌다 해서 물량을 계속 급하게 잡아가지 마시고 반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그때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절대 제 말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에 대한 사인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무브 이렇게 두 글자 딱 문자 보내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로 다 정확히 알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발 떨어진다고 해서 급하게 물량 절대 잡지 말자라는 거죠. 우리 여러분들 이해하신 걸로 간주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내일도 확실한 분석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